블랙바디의 신형 더 뉴 K9 3.3 베스트 셀렉션 1 등급의 차량입니다. 대형 세단이지만 어느 정도 세금과 연비까지 아끼실 수 있는 3.3 준비해 봤고요. 베스트 셀렉션 1 등급으로서 신형 버전의 안전사양 스마트 크루즈 물론이고 웬만한 편의사양까지 모두 기본 옵션에 적용된 가성비 좋은 옵션 좋은 등급 중에 하나죠. 거기에 너무나도 근사한 새드 브라운 실내까지 준비해 봤습니다. 21년 8월 등록된 22년형 주행거리 약 2만 5천밖에 되지 않은 신차급의 컨디션으로서 엔진 미션 컨디션 보장되고 있고요. 신차 보증 또한 일반 부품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없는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거기 알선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고요. 정확한 판매 금액 영상 제목 앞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전체 영상 궁금하시면 유튜브에 차서방과 함께 차량 번호 뒷번호 검색하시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중고차는 차서방.